지난 유월 한국 방문 동안 가족들과 동해 망상 해수욕장에 다녀왔습니다. 리무진 봉고 택시를 대절해서 동해로 떠납니다. 원래 계획은 휴게소를 세 번쯤 들러서 휴게소 음식을 가지가지 먹어보려고 했으나 양평 휴게소에서 우동과 감자 옥수수, 아빠는 오징어 구이를 먹었고 두 번째 들린 대관령의 전망대에서 구경만 했습니다.
에서는
동생 회사 보너스로 예약 가능한 호텔 중 하나를 골랐다고 했는데 이름도 웅장한 동해보양온천콘벤션호텔이었습니다. 한적한 바닷가 마을에 웅장한 캐슬처럼 산을 등지고 바다를 우러러보는 호텔의 규모와 위용에 처음 도착하자마자 놀랐는데 로비가 있는 일 층에 전체에 진열되어 있는 거울로 둘러싼 진열장들.
전 아니야, 이거 이거 봐봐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이거 되는 건가?
비록 문은 다, 닫혀 있었지만 연단은 조식 뷔페장의 규모와 인테리어에도 놀랐지만 방에 들어와 보니 이 광활함에 무엇인지, 이 광활함은 무엇인지 할 말은 많은 것 같으나 할 말을 하지 못하고 사진만 우선 곳곳을 찍어봤습니다.
바다가 저쪽에 조금 보이긴 해. 어, 그린 티? 여기도 커피랑 뭔가 있어.
호텔에서 직접 바닷가로 연결되는 다리가 있어서 편리했습니다.
우리 아침마다 그럼 바닷가에 막 가는 거야?
나는 어렸을 때 망상 해수욕장에 와봤는데 이렇게 모래사장이 넓고 물이 맑고 차고 깨끗한지는 기억이 안 났습니다.
어, 날씨가 좋으니까
첫날 저녁은 호텔에서 생선구이 정식, 더덕구이 정식을 먹었는데 한 사람에 이만 오천 원에 호텔 손님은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를 받았습니다. 밥을 먹고 광활한 호텔 온천 목욕탕에서 온천을 했습니다. 동해 여행기는 또 계속될 예정입니다.
요즘은 조식 뷔페는 안 해요?